돈 버는 축구 피파 커뮤니티 티키엔타카. 구글에 티키엔타카를 검색하세요.
일단 팀은 다 팔아왔습니다. 굴릴 걸 그랬나 가격을? 천칠백억에 팔았는데 육천삼백억 팀 짜는 거냐고요? 네. 어? 어떻게 하셨지? 더블유씨 호날두 쓸려 했는데 하남자식 오일호는 아니겠죠? 네, 오일호는 아닙니다. 아니요, 감성 한 스푼도 없습니다. 완전 적폐. 또 어떤 <laughs> 거짓팀 하십니까? 아, 그 제목을 못 보셨나요? 적폐팀으로 갑니다. 어때요, 이 적폐팀? 와, 진짜 별로다. 프랑스 한다고 하지 않으셨어요. 근데 그 보석이 형 팀 보고 깨달았어요. 와, 진짜 그거 보는데 내가 힘들더라.
라르손 나와. 어?
우와. 그래서 내가 느-, 제가 느낀 게, 아, 시청자 형님들도 내가 뒤로 쓰는 걸 보면서 저 감정을 느꼈겠구나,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. 거기서 딱 느꼈어. 호날두 써야겠다. 호날두를 쓸 때가 왔다. 오케이, 이렇게 가겠습니다. 이제 이 팀의 제목, 보석이 형 팀 보고 깨달은 팀. 하지만 이제 거기에 이제 감성 한 스푼, 한 스푼 정도 넣은 팀입니다. 와, 일단 스탯 한 번만 보고 가겠습니다. 호날두 풀케미 받으면 이 정도인데? 와, 이 진짜 일 티어인 이유가 있다. 호날두가 빠진 스탯이 하나도 없네. 와, 이 더블유씨 호날두가 또 그 좋다는 평이 되게 많더라고요. 제비, 이렇게 좋은 선수를 써도 되나? 레앙이랑 펠릭스. 아, 근데 레앙이 진짜 야무져. 아, 근데 스탯은 보는 의미가 없는데? 다 너무 좋은데? 아, 근데 이게 산시스가 은카인 게 좀 아쉽긴 하다. 유일한 어떻게 보면 약점 느낌이 나긴 하네요. 근데 그래도 좋은데? 멘데스, 와. 사실 보고 있긴 한데 보는 의미가 없는데요? 너무 좋은데 다? 이 둘 다 약간 좀 느리긴 하지만 수비력으로 커버하는 그런 스타일의 선수들. 오케이, 스탯은 보는 게 의미가 없다. 오, 설렌다. 어? 똑똑하지 못했는데 방금 움직임?
내가 그냥 어휴, 와, 상대분 팀이 좋으셔서 그런가? <laughs> 그냥 올려. 와! <laughs> 아니, 이게 날두야? 지로도 이렇게 헤딩 못하는데? 아니, 지로도 이렇게 헤딩 못했는데? 확실히 다르다 이거. 와, 찾았다. 설마. 그치. 이거 들어가면 안 되지. 이게 내가 하던 게임이 맞나? 저기서 어떻게 들어가지? 내가 원래 하던 게임이랑 다른데? 무리입니다, 무리. 와, 움직임이 나쁘지 않은데 호날두? 광재 왜요? 아유, 까비. 아니, 헤딩 좋다 근데. 와, <laughs> 이게 팀이지. 그래, 볼란치가 이렇게 중거리도 좀 어? 빨리는 맛이 있어야지. 와, 야무지다. <laughs> 날두가 솔직히 저기서 뺏길 줄 알았거든요? 저걸 버텨주네. 이게 만능인가? 와, 키컨 하셨네. <laughs> 이게 날두? <laughs> 여태까지 쓰던 공격수랑 너무 다른데요 이거? <laughs> 재밌다. 이게 게임이지. 이게 피파지. 어? 이걸 못 잡아? 와, 깔끔하다 그냥.
아니, 날도, 날도 뭐냐? 어! 그렇지. 어떻게든 넣어. 설마 이거 돼? 아유, 까비. 와. 와. <laughs> 이게 피파였어? 와. 아직 그렇게 정신을, 와, 설마. 와, 근데 이걸 잡네? 상대 수비가 정신을 못 차리는데? 와, 아니 진짜 뭐야? 와, 예술이다, 예술. 와, <laughs> 레앙 야무지다. 수비면 수비, 공격이면 공격. 와, 오케이. 좋아. 아니요, 집을 안 가고 혼자 볼게요, 여기서. 와. 어? <laughs> 크, 깔끔하다. 깔끔해. <laughs> 이게 들어간다고? <laughs> 날두는 토츠까지 안 가도 되겠는데? 근데 제가 토츠 은카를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모르겠는데 이 정도만 써도 되지 않을까요? 야무진데 너무? 솔직히 이천억에 이 정도? 토츠가 삼천억? 고민 좀 해봐야 될 정도인데? 아, 근데 이십일 토티에 비하면 진짜 이십일 토티 살 거면 영끌에서 이거 살 것 같아요, 진짜로. 물론 비싸긴 하지만 나중에 좀 더 싸지지 않을까요? 좀 지나면은. 지금은 이천억이지만 진짜 이거 한 천오백억 정도 가는 순간 그 토츠, 토티 쓸 필요 없을 것 같은데?